내가 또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? 에피소드? 이것도 또 에피소드예요. 나는 왜 도대체 나한테 이렇게 참 신기한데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아, 좀 지루해질 때 에피소드 얘기해줄까요? 말까요? 에피소드가 뭐냐면요. 내가 궁금하다 댓글이. 네, 에피소드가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이제 차를 타고 이동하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밥을 아침에 가면서 이제 차에서 먹어야 해서 매니저님이 아, 밥 뭐 먹으려냐고 물어봐서 그때 또 뭔가 마침 오랜만에 새우버거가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아, 저 새우버거 먹고 싶다고 이렇게 했는데 아, 알겠다고 해가지고 매니저님이 이제 딱 차 탈 때 새우버거를 준비해 줬어요. 그래서 근데 또 제가 커피를 디카페인밖에 못 먹어가지고 디카페인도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너무 고맙게도 네, 그래서 차에 이렇게 제가 앞자리에 탔는데 앞자리에 <laughs> 디카페인 커피 하나랑 나 새우버거 시켰으니까 콜라 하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새우버거 꺼내서 새우버거 먹으면서 <laughs> 그 콜라를 막 마셨어요. 마시는데 그냥 이렇게 이제 스케줄 하러 가고 있는데 매니저 형이 제 콜라를 갑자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? 원래 안 마시는 매니저 형인데 원래 그렇게 잘 안 하시거든요. 근데 매니저 형이 그냥 마시길래 아, 목 마르셨나 보다. 뭐 마셔도 저는 상관 그냥 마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전 다시 새우버거 먹으면서 그 콜라를 막 먹었죠. 그랬는데 <laughs> 제가 그냥 그렇게 하고선 촬영장에 뒤에 승관이가 타고 있었는데 승관이한테 승관아, 이런 일이 있었다. 형이 되게 그 목이 많이 말랐나 봐. 아까 전에 그 콜라 내 거 나 새우버거랑 먹고 있는데 이렇게 한 입 이렇게 그냥 아무렇 그냥 마시더라고. 이렇게 말했는데 승관이가 형 콜라 이거 아니야? <laughs> 이러면서 완전 새 콜라를 주는 거야. 나는 너무 그 디카페인 커피랑 콜라랑 준비돼 있어가지고 아, 이게 내 거다라고 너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콜라 내가 거의 다 마셨는데 알고 보니까 그 콜라가 그 형 거고 내 거는 뒤에 새 거가 있었던 거야. 그래가지고 그게 또 <laughs> 형 거였냐고 승관이한테 와 대박이다 하고서 이제 그 매니저 형이 들어왔어요. 형 혹시 이 콜라 제 거 아니고 형 거셨어요? 이러니까 아, 네. 자기 거래. 정한 씨가 알고 그냥 먹는 줄 알았다고. 그래가지고 또 민망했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아, 진짜 항상 왜 나한테만 이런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는지 모르겠네.